네, 잘 듣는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말 많은 소녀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팟캐스트로 찾아왔고요. 진짜 유용한 이야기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 우태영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한국에서는 해외 베스트셀러를 번역해서 한국에 출간하는 출판사를 지금 오 년째 운영하고 있고요.
음.
어, 주 거지는 뉴욕에서 살고 있어서 이제 외국의 베스트셀러 저자들의 책을 한국에 소개를 했다가 이제 네, 맞아요.
음. 그쵸. 뭐 게리 바이너척 책도 있었고, 예.
두 권, 그분의 책 두 권 냈었고, 이제 다른 책들, 뭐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로 올라간 책들을 한국에 소개를 하다가 이번에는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경험들을 좀 정리를 해서 제가 직접 책을 썼습니다.
네. 음.
책을 쓰는 거를 직접 경험해 보셨으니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여정인지 잘 아시죠?
음. 네. 그냥 전문 용어로 토 나온다? <laughs> 여섯 다리를 건너면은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다 아는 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한 다리만 건너면 <laughs> 웬만한 분들을 다 이렇게 막 많이 아시더라고요. 이제 제가 아, 태영님의 진가를 알게 된 계기가 있는데, 지난 여름에 어, 태영님이 한국에 뭐 오랜만에 또 놀러 오셨어요. 그래서 그냥 나를 알고 있는 지인들을 모아서 좀 이렇게 모임 파티를 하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어, 나는 태영님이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싶다. 근데 여기 책에 보면은 드로우 앤드류님도 어, 난 태영님이 소개해준 사람 다 만나겠다. 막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거기 진짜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 뭐 그 톡투미 인 코리안 채널 하시는 선현우 선생님도 있었고, 통번역도 하시고 또 방송하시는 안현모님도 계셨고, 타일러님, 그 우리 그렉도 있었고, 그 태영님은 거의 태영님 고등학교 때 시절부터 이 년 이어오신 분도 있고 십 년 막 이런 분들이 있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죠.
그 스토리를 딱 다 듣고 제가 느낀 게, 아, 이분 진짜 기버다. 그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저는 사실 제일 뿌듯할 때가 그렇게 소개를 해드린 다음에 저 없이 서로 만나실 때 저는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원래 약간 패스스루하면 좀 기분 나쁠 법도 한데.
네, 왜냐면 그래서 오히려 아, 그래도 내가 되게 좋은 좀 연결을 해드렸구나.
음. 아, 아유.
왜냐면 이게 사람을 소개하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리스크가 좀 있는 일이고, 그때 이제 모셨던 분들, 초대했던 분들은 다 이제 아, 한 명 한 명 다 내가 누구에게 소개를 해드려도 되게 좋은 분이다, 선한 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연결을 했었고 그렇게 많이 또 잘 어울리셨던 것 같아요.
그쵸. 예. 음. 네. 예. 음. 이 책의 제목은 세상을 공부하다인데 음. 세상을 연결하다라는 챕터가 있고, 저는 그게 태영님을 되게 잘 설명해주는 또 단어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저도 되게 선망의 대상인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과 당연히 말을 한번 터보고 싶고 연락을 해보고 싶어요. 근데 저는 제가 그냥 모르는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을 했던 게 딱 두 번 있었거든요.
그리고 잘, 아, 그, 지금까지 그렇게 잘 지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냥, 이- 그냥 뭐 그때 뭐 해프닝으로 끝났어요.
사실 저도 그렇게 끝난 관계가 아마 지금까지 유지된 관계보다 훨씬 많을 거예요.
네. <gasps> 아,
네, 그래서 이게 뭐 제가 뭐 책이 됐던 컨텐츠가 됐던 뭐 한 네다섯 개 예시를 이제 나열을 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어 되게 성공했다라고 세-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확률적으로는 그 성공한 네다섯 명 뒤에는 도전하고 시도했다가 안 되고 관계가 틀어지거나 이어지지 못한 한 백 명 정도가 그 뒤에 있죠.
네. 네. 음, 네. 아,
아무리 뭐 어떤 대단한 사람이어서 혹은 뭐 언론에서 많이 뭐 조명을 받아서 만나보고 싶다 해서 만났는데 어 뭔가 내가 나랑은 좀 맞는 사람인지 모르겠다 하면은 굳이 그거에 연연하지 않고, 예, 그리고 오히려 꼭 뭐 인지도가 많거나 유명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되게 그냥 선하고 좋은 사람이다 하면은 그 사람이랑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예, 그렇게 계속 이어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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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수많은 실패가 있었는데 역시 우리는 남의 좋은 면만 다 보는 거니까. 아, 그랬었구나.
네.
아니, 그러면은 보통 어떻게 접근을 하세요? 접근이라는 말이 좀 웃기지만 <laughs> 어떻게 이제 어쨌든 들이대는 게 필요한 거잖아요.
네.
누군가와 서로 이제 알게 되려면 어떤 방법을 쓰세요?
이게 저는 인간은 자기 얘기하는 걸 제일 좋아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그리고 나에 대해서 궁금한 거, 궁금한 게 있는 사람들한테 답해주는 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
예.
내가 하는 거 설명해주고 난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를 사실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예, 누군가가 아, 지금 하시는 일 어떤 건지 막 배우고 싶어요, 막 궁금해요 이러면은 어, 뭐 얘기해줄게 이렇게 좀 예, 생각 접 그 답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맞아요.
그 상대방이 무언가를 하고 있으면은 아, 이런 분야가 너무 궁금해서 좀 더 배우고 싶어요.
음, 음,
혹은 지금까지 하셨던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이제 그런 거를 좀 정한 다음에 저는 꼭 하는 거는 이제 누군가한테 부탁을 하거나 요청을 할 때 그 상대방이 최대한 생각을 안 하고 결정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음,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뭐 요청을 만나자거나 요청을 하거나 할 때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가 커피 한 잔 했으면 좋겠어요.
어, 예. 맞아요.
혹은 뭐 잠깐 뭐 줌으로 뭐 혹은 통화 한번 하고 싶어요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요청을 받는 사람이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예. 그쵸.
며칠, 몇 시에, 얼마나, 어디서, 얼마나 오랫동안, 뭐에 대해서.
어디서? 예. 예.
그래서 그런 생각을 최대한 안 할 수 있게 다음 주 화수목 중에 삼십 분 동안 뭐 제가 뭐 서울 어디 지역에 있을 건데 혹은 사무실 근처에 계시다면은 뭐 삼십 분 동안 뭐에 대해서 질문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이렇게 하면은 받는 사람, 그 요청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할 게 없잖아요.
아. 그쵸.
유일하게 생각할 게 yes, no밖에 없으니까.
맞아요. 그냥 세 개 중에 고르면 되니까.
네, 그래서 딱 골라서 어, 다음 주 화수목 삼십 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달력 한번 보고 아 그때는 안 돼.
예. 음.
그러면은 그 받는 사람이 오히려 아 죄송한데 그때는 안 되는데 혹시 그 다음 주 월요일은 어떠세요? 라고 오히려 역으로 질문을 하실 수도 있고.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트릭인 게 그렇게 물어보면은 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고 말하기가 그 그게 좀 어, 그거는 이미 그 질문의 단계는 스킵하고 언제 만나는지를 딱 물어봐 버리면은 만나게끔 되더라고요, 저도.
예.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이게 물론 그렇게 해서 뭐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은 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하고서 저도 여러 번 다른 사건이나 다른 일로 한 세네 번을 오, 육 년에 거쳐서 요청을 했는데도 결코 마지막까지 안 만나주신 분도 꽤 있어요. 네.
예. 뭐 그럴 수 있죠.
네, 뭐 어쩔 수 없죠.
예. 예.
네, 그래서 그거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저 사람의 뭐 일정이 안 되나 보다.
음.
혹은 저는 실, 심지어 그런 답변도 받았어요. 제가 요즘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질, 뭐 인터뷰나 뭐 이런 대화를 안 합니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 그냥 존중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 그냥 뭐 나중에 또 기회가 에서 뭐 우연히 만나게 되면은 제가 그때 그거 여쭤봤던 그 사람이에요 하면은 오히려 좀 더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음. 예. 아. 예. 맞아. 그리고 또 나중에 얘기하고 싶을 때 또 한번 찔러보면 또 될 수도 있으니까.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어, 맞아.
네,
아, 또 그런 방법으로 접근하셨구나.
네,
이렇게 보면은 인간관계 좋고 친구 많은 사람들 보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좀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나대고 막 나서고 목소리 크고 그런 사람들은 적이 꼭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이렇게 스며드는 사람 있죠. 스며드는데 일 대일에 또 되게 강해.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오래 살아남는 것 같고, 제가 좀 기억을 반추해서 보니까 제가 그때 이제 제가 지금 이제 가장 빠져있는 주제가 뭐겠어요? 육아잖아요.
맞아요,
근데 태영님이 자기 조카 육아한 경험을 거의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다 헤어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저를 되게 배려해 주신 주제 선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잘해줬을 때 그 사람이 뭐 잘 돼서 내가 기분이 좋으면 저는 그게 끝인 것 같아요.
음.
예, 그 외에 사실 내가 이 사람들한테 바랄 게 없으려면 내가 그만큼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음.
내가 기댈 필요가 없어야 예, 뭔가 기대야 되고 하면은 더 관계에 연연하게 되고 더 끌려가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어, 나는 내 본업, 내 일은 나는 스스로 잘할 수 있고 이런 관계 같은 경우는 뭔가를 원해서 뭔가 필요로 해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좋은 사람이라서 알기 뭐 알면 좋고 대화하면 즐겁고 주변 사람들 소개시켜주면은 재밌고 그런 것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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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대학생 때 한창 이제 스무 살 지나면서 이 특히 그 당시에 십몇 년 전에는 이제 막 인맥 관리가 엄청 트렌드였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때 저는 막 연휴 때, 추석 때 막 팔백 통, 천 통씩 카톡 한 명 한 명 다 문자 텍스트 다르게 해서, 왜냐면 그냥 단체 문자 똑같이 복붙해서 보내면 또 안 되잖아요.
<gasps> 그죠. 티 나니까.
예, 그래서 이름부터 뭐, 뭐 이제 딸 돌 되셨죠부터 시작해서 그런 이제 텍스트까지 다 넣어서 문자를 하다가 그게 너무, 그러니까 아무리 그렇게 보내도 결국 만나는 사람은 몇 안 되고, 그래서 한 해 제가 그걸 안 해봤어요.
예. 어. <gasps> 와. 그쵸, 그쵸. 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전혀 바뀌는 게 없는 거예요.
어, 아무런 일이 바- 일어나지 않았군요.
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아, 그래서 굳이 이렇게 연락에 집착할 필요는 없고 그냥 만났을 때 기회가 생겼을 때 그때 정말 잘 잡고서 잘 이제 대화를 잘 유지하는 게 좋지, 그렇게 막 그 연락하고 문자하고 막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그런 걱정이나 집착을 내려놓으면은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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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하신 일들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보셨을 만한 것들이 최근에 그 조승연 작가님 조승연의 삼구생활에 뉴욕의 초호화 아파트 이런 거 나왔는데 그 부동산도 아마 연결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고, 뭐 드로우 앤드류님 게리 바이너척 만난 것도 연결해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연결을 해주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걸 되게 고마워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되게 입 싹 닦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냥 어 뭐 뭐 당연히 뭐 약간 이런 사람 있잖아요.
네.
그럼 그럴 때 기분 안 나쁘세요?
어, 기분 나쁘죠. 예.
음.
뭐 속상할 수도 있고 그건 당연히 그 이후에 뭐 안 해주죠.
네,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아, 그런 역시 그런 대처였군요.
예. <laughs> 예.
예.
근데 제가 뭐 그런 유튜버 분들 뭐 이렇게 도와드리고 하는 거는 사실 저는 그거를 뭔가 만들었을 때 나와 나오는 그 장면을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런 마음에 좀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거기 제가 이렇게 연결해줬으면 그 사람들이 좀 티를 팍팍 냈으면 좋겠다 이런 또 마음이 있거든요.
아, 고맙다 이런 식의 감사합니다 하고서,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결과물을 보면 어쨌든 그 화면 안에 같이 등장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럴 때 이제 속상함은 없는지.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 내가 이룬 일인데 내가 주인공이 안 됐을 때 그런 마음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연결해주는 사람의 숙명 같은 건데.
근데 되게 신기하게 이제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이거를 항상 확인을 하세요.
예. 예.
예, 왜 너 이름이 없어?
예. 예.
이러면서 어, 어, 너한테 언급도 안 해줬네?
아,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때도 종종 있는데 사실 저는 그거는 연연하진 않아요.
예. 어.
왜냐하면은 그 결과물에 내 이름이 올라가거나 뭐를 얻기 위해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분들과의 좋은 관계가 저는 우선이지 뭐 그 작품 그걸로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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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그러니까 관계를 좀 오래 길게 잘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면 뭐 give and take 마인드가 되게 강한 사람들은 뭐 내가 오늘 이거 해줬으면 얘가 내일은 이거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분명히 이제 기부했으니까 테이크 할 건데 되게 long-term으로 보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음, 십 년 뒤쯤 한번 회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괜찮은 거고 사람들도 처음에 받을 때는 무심결에 받고 두 번째는 그냥 어, 이래도 되나 하고 받고 세 번째부터는 당연해지다가 또 그 당연함이 쌓이다 보면은 내가 너무했지 이러면서 이게 또 돌아오거든요.
음,
그게. 그래서 그거를 원리를 약간 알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음. 뭐 이번 책 추천사로 다 받았기 때문에 <laughs> 저는 그걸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아. 어, 그지.
예.
아, 책 추천사 크죠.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이렇게 또 연결해주고 그러면서 되게 어, 이런 사람들이랑은 정말 친해지고 싶고 뭐 뭔가 배울 점이 많다라고 하는 경우 있었을까요?
음, 역사를 되게 잘 아시는 분들이 계세요. 기업 리더들이나 업계 리더들을 많이 만나면은 어떻게 저 정도로 기억을 잘하지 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뭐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무슨 뭐 무슨 일이 일어나서 칠십삼 년도에 있었던 그 사건 때문에 지금 이게 시작이 된 거잖아 이러면서 설명을 하시는데, 사건이나 어떤 뭐 트렌드나 이벤트를 이해하는 깊이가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그것도 결국 책 많이 읽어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이 되게, 그러니까 되게 큰 공통점이었어요.
음. 예, 예, 예.
내가 되게 배우고 싶은 사람들을 다 보니까 거의 다 그런 좀 깊이 있는 그 역사 지식을 좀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요즘 벌거벗은 세계에서 보는 거 알지?
그래서 그것도 좋은 시작이죠.
음.
어, 또 하나는 제가 되게 많이 좀 따라하려고 하는 게 되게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소개해 주세요.
음.
인적 자원이라 그러잖아요. 그거 자체가 자원이니까.
그렇죠. 진짜 인적 자원이네. 예.
그래서 그 자원을 갖고 있는 게 삶을 되게 풍요롭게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자신감 있게 자기 사람들을 이렇게 소개해 줄 수 있는 건 자기 평판에 자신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쵸. 그런 그런 게 있죠.
예. 다시는 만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있죠, 있죠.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뭔가를 원해서 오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딱 나한테 원하는 거.
맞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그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필요한 게 있어서 오는 거는.
그거는 그 사람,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은 그 순간에 그냥 뭔가 필요했던 거지.
음,
이 순간이 지나가고 다른 순간이 오면 사실 그게 필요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음,
혹은 그냥 아, 저렇게 요구하거나 요청하면은 모른다는 거를, 어, 저, 저렇게 요구하면 안 된다는 거를 그냥 모르는구나.
음,
예, 그냥 그 정도로 하고서 그냥, 그냥 애교로 봐줄 수 있는, 저한테 와서 다른 사람 욕하는 사람, 그거는 되게 컸어요.
음. 어, 어, 조심해야 되겠다.
예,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사람은 보고서 어, 그럼 저 사람은 분명히 다른 데 가서 나에 대해서도 똑같이 얘기할 수 있고.
예. 제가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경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야 내가 사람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그 좀 비결이 들어보고 싶거든요.
음, 저도 사실 이제 막 시작이라고 생각해서 저도 막 알, 찾고 있고 배우고 있는데 이제는 특히 사람들이 이제 커리어를 되게 바, 커리어 바뀌는 게 되게 흔해졌잖아요.
그쵸. 직업을 뭐 한 사람에 여섯 개씩 갖는 게 평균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항상 저 사람이 뭘 해서 그런 거에 집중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떤 분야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하고 있어서 저 사람을 만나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그 사람이 그 일을 더 이상 안 하게 되면은 사실 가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직업이나 일이나 이런 거를 보지 말고 내가 이 사람과 오랫동안 같이 친하게 지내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음. 음.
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내가 이 사람을 내 가족들한테 내 친, 친한 친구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떳떳하게 소개할 수 있을지 그거를 생각하면서 관계를 맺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걸 알고 있었어요. 대학생 때 학생 신분으로서 사람들이 저를 되게 많이 만나주는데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학생 신분이 없어지면 더 이상 그 문은 예, 그 문은 닫힌다라는 건 알고 있었고 실제로 졸업을 하니까 그대로 되더라고요.
그쵸. 젊음의 특권이 없어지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진짜 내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사람과 관계를 유지를 하고 싶으면은 내가 그럼 스스로 판단을 하고 있지 않나. 저 사람을 직업이나 업계나 그런 타이틀로 보고 있지 않나를 생각하면서 그냥 내가 정말 좋은 사람으로 관계를 유지를 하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같이 이제 시간을 보내고 그런 사람들한테 시간을 투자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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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공부하다라는 책이 이제 출간이 되니까 정말 사람과 사람을 뭐 연결하면서 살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또 보시면은 많은 깨달음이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잘 자요 해주셔야죠.
아, 네. 잘 자요. <laughs> 그렇게 해야 되나요?
<laughs>